오늘 두 종목을 추천하겠습니다. 따로따로 하고 안 하고 같이 안 해볼게요. 파워넷 하는 겁니다. 파워넷 하는 거는 2600원 하는 평단이 있는데요. 이 평단이 그 2600원 하는 평단이 거의 2016년도에도 존재했던 겁니다. 이때 물량 많이 쳤고 거의 뭐 반동가리 밑으로 내려왔죠. 그리고 여 물량이 한번 때리고 이 평단이 한 4,000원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또 물량이 한번 때렸는데 이게 한 3,200원, 300원. 지금 평단 오늘 가격하고 비슷해요. 그래서 현재 가격부터 2,950원까지 한번 사보시라. 2,950원까지 사시고 2,950원 무너지면 관망하시고, 그러면 10에서 20% 먹을 수 있는 공간이 파워넷 있다고 봅니다. 그 다음 종목이 오텍 하는 겁니다. 오텍 하는 거는 그 장기 평단이 5,000원 가는 평단이 있어요. 이게 몇 년도에 있나 하면 2012년도에도 있죠. 한 10년 된 저항선입니다. 그 5,000원 가는데 지금 탁 받쳤고, 그 이날 물량 많이 들었죠. 이거 뭐 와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거의 평단 6,300원쯤 돼요. 그래서 그 자신 있는 분은 지금부터 5,500원까지 1차 매수하시고 5,300원부터 5,000원까지 2차 매수 뭐 그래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될 것 같고, 그 조금 이제 선발력 떨어지시는 분은 5,500원 밑으로 부터 5,300원까지 매수해 보시라. 5,500원부터 5,300원. 그나마 이 가격 그 6,500원 뚫블럭 하니까 6,000원 넘어가면은 매도도 한번 고려해 보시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텍하고 파워넷이니까 두 종목 참고해서 오늘 이거로 끝입니다. 제가 종합주가 때문에 너무 지쳐갖고 <laughs> 두 종목 참고해서 끝.